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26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강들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전부터 많이 고민을 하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매도비인데요. 이거를 받고 안 받고가 수익적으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앞으로 결심한 대로 차종 금액 상관없이 받지 않을 예정입니다. 모든 차종이 그런 거는 아니고요. 직영 차량들 한해서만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먹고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위탁 차량들도 밖에 나가서 찍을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직영차 위주로 찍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고요. 직영 차량과 위탁 차량들을 쉽게 구별할 수 있도록 제가 썸네일이나 제목에 표시를 꼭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직영 차량들 위주로 촬영할 수 있도록 매입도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오늘 제 채널에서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바로 더뉴 모닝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키로수가 일단 2500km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신차 비닐도 뜯지 않은 신차급 보존 상태 차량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아의 더뉴 모닝 1.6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26년형입니다. 키로수 2500km를 주행을 했고요. 교환 부위 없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라는 정말 좋은 이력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부가세 포함해서 한 1,800만 원 정도 들어갔던 차량인데 이 차량 지금 1,690만 원에 제가 화끈하게 이전비, 매도비, 성능보험료 이거 다 빼드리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조건이에요. 브라운 시트, 차간거리 옵션, 통풍 시트, 정품 내비 옵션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너무 신차급이어서요, 이 차는 외관이나 내부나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오셔서 보셔도 완전 신차급 컨디션 차량이기 때문에 뭐 하나 나무랄 게 없으실 겁니다. LED가 추가된 데일라이트가 들어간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백한상 같은 거는 당연히 신차급 차량이기 때문에 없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일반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신박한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더뉴 모닝 차량들 중에서도요, 이 색상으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유니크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옅은 카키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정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는 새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인치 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 추가되어 있고요. 기스조차 없어요. 그냥 신차 그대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마찬가지 새거입니다. 네, 네 짝 다 기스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이 신차 스티커도 휠에 그대로 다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볼게요. 테일 램프가 일자로 뻗기도 했고, 네, 각지면서 그래도 약간 고급스러움을 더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쁜 그런 디자인의 모닝 차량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트렁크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 실용적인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차 비닐들 한번 보십시오. 그냥 안 탔습니다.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생각하실 때 그러실 수도 있어요. 조금 기다렸다가 신차를 구입을 하고 말지 그렇게 생각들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린 건데, 신차 뽑으실 때 부가세와 이전비까지 다 더하시면은 1,800만 원이 넘어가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중고차로서 부가세도 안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이전 취등록세, 매도비, 성능보험료 다 제외를 시켜드리는 차량이니까 거의 한 1,600만 원으로 구입을 해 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 시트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 아기자기한 모닝의 2열 시트 공간인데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고 있어요. 이 차는 제가 손때가 묻을까봐 만지질 못하겠습니다. 그만큼 깔끔한 차량이고 신차급 상태 그대로 보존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을 그냥 임판급 차량이라고 사람들이 말을 하곤 하죠. 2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 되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쪽 보시면 신차 비닐이 그대로 있습니다. 도어 캐치 쪽 보시면은 아예 안 떼셨습니다. 1열 시트 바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버튼류나 그런 거를 지문이 묻을까봐 안 만질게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깔끔한 도어 트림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으로는 미끄럼 방지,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는 버튼, 계기판 조명 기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1열 시트도 그냥 새 겁니다. 키 두 벌 중 한 벌은 사무실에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요. 아기자기하고 이 신차 냄새가 나는 모닝 차량, 아우 너무 탐나는데요. 제가 탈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2543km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정말 깔끔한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계기판에도 스티커를 안 떼어 놓으셨어요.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와이퍼 기능, 핸들 사용감도 일절 없는 차량이고요. 핸들에도 스티커 붙어 있습니다. 모드 핸즈프리 블루투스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는 트립 기능, 크루즈 컨트롤, 차간 제어해주는 기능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2채널 블랙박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기능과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각종 멀티미디어 버튼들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모닝 차량들 중에서도 이런 옵션, 통풍 같은 거 들어가야지 옵션이 좋은 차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요. 네, 공조기 시스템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1열 전체 열선, 운전석에만 통풍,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는 옵션 좋은 차량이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레버 타입의 사이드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신차 비닐이 여기도 아직도 붙어 있고요. 그냥 군데군데 제가 뭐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너무 깨끗해서 오히려 제 손이 닿으면 더러워질 것 같아요. 네, 신차 매뉴얼까지 그대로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제가 뭐 따로 설명을 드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신차급 보존 상태, 임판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룸 바로 가볼게요.
신차 냄새가 나는 바로 더뉴모닝의 엔진룸입니다. 너무 귀엽고요. 아기자기해요. 아무것도 하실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차 보증기간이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AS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하실 일이 없으실 겁니다. 신차급 보존 상태인 더뉴 모닝 차량이었습니다. 1.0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26년형입니다. 키로수 2,500km를 주행을 했고요. 주변에 이 모닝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면 꼭 추천을 해주고 싶은 차량이에요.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 금액 1,690만 원에 매도비, 성능보험료, 이전 취등록세가 조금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것까지 다 지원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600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가장 완벽한 모닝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